오늘은 욕조 샤워 수전을 달아볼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작업할 집은 덧방을 해서 배관 깊이가 상당히 깊은 집입니다. 수전 편심이 배관 끝에 닿지가 않습니다. 이럴 경우를 위하여 서비스 소켓 또는 서비스 니플이라고도 부르는데 이런 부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로 끼워보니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서비스 소켓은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길이가. 보통 서비스 소켓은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상 뭐 다양한 길이가 있습니다. 먼저 수전 편심을 서비스 소켓과 연결하기 위하여 실실링 록타이트 오십오를 감아줍니다. 서비스 소켓의 기능은 속나사의 길이를 연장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서비스 소켓에도 실실링을 진행해 주고요. 최근에 저는 아홉 번 정도 감아주고 있습니다. 한 바퀴 정도 돌리고는 살짝 흔들어 보는 게 좋습니다. 잘 체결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손으로 돌려준 다음 몽키 스패너를 이용하여 꽉 조여줍니다. 저는 한 다섯 바퀴 정도 돌리는데 서비스 소켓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일곱 바퀴 정도, 안에 서비스 소켓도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좀 더 돌려줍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소켓이 타일 구멍에 잘 들어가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타일 구멍이 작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경우 드라이버 등을 이용, 드라이버와 망치를 이용해서 타일을 살짝살짝 조금씩 깨어줘, 깨줘야 합니다. 이 작업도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직수형 편심 수전도 역시 서비스 소켓을 연결해 줍니다.
저는 요즘 테프론 테이프 대신 실실링 록타이트 오십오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의 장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동영상을 찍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참 장점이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바퀴 정도 돌리고 항상 흔들어 봅니다. 체결이 나사선에 잘 체결된 경우에는 흔들어 봐도 이게 떨어지지가 않은데 잘 체결되지 않은 경우에 음, 탈락돼서 떨어집니다. 거의 무의식적으로 흔들어 볼 수 있도록 이게 습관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잘, 나사선에 잘 연결이 안 되는 경우에 누수가 많이 발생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수전 본체를 맞춰보고, 어, 편심 간의 거리를 최종 조정해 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테프론 테이프로 체결했을 경우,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오르-, 시계 오른쪽 방향으로, 시계 방향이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간격을 조정해 줘야 합니다. 고무 패킹은 반드시 끼워주고요. 손으로 겉나사를 조여줍니다. 이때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 겉나사가 체결이 잘 안 된 경우, 어, 수전 본체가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닥은 보통 타일이나 욕조인 경우, 경우가 많은데 타일과 욕조가 깨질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왼손으로 한 손, 다른 한 손으로 반드시 잡아줘야 합니다. 수전 본체의 겉나사는 조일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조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패킹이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돌리면 패킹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샤워 욕조 수전은 수평을 반드시 잘 맞춰줘야 합니다.
보통 배관 냉온수 간격이 수전 본체의 냉온수 간격보다 더 넓습니다. 그래서 사다리꼴 형태로 높낮이를 조절해 줄 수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배관 간격과 수전의 냉온수 간격이 똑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무리 돌려도 수평이 조정되지 않기 때문에 수평을 맞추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밖에서 양수기를 틀어서 물을 공급해 줍니다. 누수가 되는지 굉장히 꼼꼼하게 살펴줘야 합니다. 특히 샤워 욕조수전 같은 경우에 벽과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누수가 되는 경우 아래층으로 흘러갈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정확히 잘 살펴줘야 합니다. 누수 여부 확인이 끝났으면 왕을 조여서 안쪽으로 타일과 꽉 밀착시켜 줍니다. 샤워기 헤드는 손으로만 조입니다. 공구를 이용할 경우 기스가 날 수 있고 손으로만 조여도 충분히 체결이 되기 때문에 손으로만 조여줍니다. 쉽게 볼 수도 있지만 샤워 욕조 수전을 교체하는 작업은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안쪽에서 누수될 경우 아래층으로 다이렉트로 물이 내려가기 때문에 아래층에 피해를 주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서비스소켓 등을 이용할 경우 어, 누수 위험 지점이 늘어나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 줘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집중 구독 부탁드립니다.